여러분들은 퍼팅 그린에서 깃대를 빼고 치시나요? 꽂고 치시나요? 아직도 그린에서 깃대를 뽑아야 한다고 우기는 골퍼들이 있더군요. 2019년부터 개정된 골프 규칙에 따라 깃대를 뽑지 않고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예전 규칙으로 큰 소리 치는 분들이 계시면 꼭 알려주십시오. 이렇게 규칙이 바뀌다 보니 골퍼들은 깃대를 꽂아두는 것이 유리한지 빼고 퍼팅하는 것이 유리한지에 대한 딜레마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깃대를 어떻게 하는 것이 퍼팅 성공률이 높은지에 대한 수많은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고, PGA 투어 선수들 중 깃대를 꽂아두고 퍼팅하는 것을 선호하는 선수들도 있지만 예전대로 빼고 하는 퍼팅을 지지하는 골퍼들도 있습니다. 골퍼들의 퍼팅은 그립에서부터 스트로크 스타일 그리고 거리를 재는 방법까지 정말 다양합니다. 그러나 구력이 적은 아마추어 골퍼들의 경우에는 퍼팅의 지식이나 정보 없이 그저 low handicapper를 따라하거나 인터넷 정보에 의존하는 정도입니다. 저는 많은 아마추어들과 함께 검증한 결과 짧은 퍼팅은 빼고 치고 롱 퍼팅은 꽂고 치는 것이 유리했습니다. 짧은 퍼팅은 당연히 느린 속도로 굴러가게 되고 이때 깃대에 부딪히지 않고 홀인할 확률이 높았고 홀에 방해물이 없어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먼 퍼팅은 빠른 속도로 지나칠 경우 깃대에 부딪혀 멀리 볼이 굴러가는 것을 방지하고 먼 거리 에이밍에서 깃대가 도움이 되었습니다. 결국 깃대를 뺄지 꽂을지에 대한 선택은 오직 골퍼 여러분들의 몫입니다.